그런데 no, 네. 수백 명이 한게 아니에요. 13명이 해가지고 그 사회에 역량을 끼쳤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그룹들을 완전히 열방으로 배가시켜서 전략적으로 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리더로서 어떻게 이거를 비전에서부터 실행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게 할까요? 왜냐하면 기독교인의 삶에는 뭔가 꿈을 꾸는 거하고 그거를 실행하는 거에는 너무 이게 간격이 큽니다. There's often a gap between prophesying it and doing it. 뿐만 아니라 예언을 말하는 거하고 그걸 실행하는 거도 거기도 간격이 큽니다. Yes, we need prophecy. We love prophecy. Prophecy is just part of it. Yeah, 예, 우리는 물론 예언을 좋아, 좋아합니다. 예언은 이러한 것의 일부입니다. What are the steps for a leader to help take their team from vision to execution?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팀원들이 어떻게 비전에서 실행하는 것으로 가는 이 도움을 줄 요청이 뭘까요? n u m b e 첫째로, You as a leader are responsible to p a 여러분은 리더로서 대가 지불을 하면서 하나님한테 아이디어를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어내고 생각한 아이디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이 감동으로 주시는 생각을 받아야 합니다. Every great with an idea. 모든 위대한 업적은 출발점이 아이디어로 시작됩니다. every great tangible accomplishment on earth begins with an invisible idea that only you can see. 않는, 아이디어, so we as people who are trying to bring the kingdom to earth, we must tap into god's ideas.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하는 자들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이디어를 받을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리더로서 대가 지불을 하면서 하나님한테서 볼걸 보고 들을 걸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You have to get a God idea. 여러분 하나님의 아이디어를 여러분이 받아야 합니다. You must pay the price of prayer and seeking his face to tap into his mind. 깨닫지 못 뭡니까? 여러분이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주의 얼굴을 사모하면서 주님이 주신 아이디어를 받아야. 합니다. And if you can catch God's thought, you can bring it to earth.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생각을 서로 잡고 그걸 땅으로 끌어내리는 겁니다. When you see a God idea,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아이디어를 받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음, 여러분을 음, 통하여 음, 그런 음, 것을 음. 세워 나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The thing about an idea from God or a 우리 남편이 유통기한 지나서 안 먹는데요. 그래서 나 혼자 열심히 하루에 몇 개씩 먹는 거지? 아무튼 세네 개씩 먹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아이디어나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의 그 흥미로운 건 이게 항상 명확히 알수 있는 건 아닐 때가 많아요. Sometimes it comes in a dream or a vision. It's a picture. 왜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때로는 어떤 환상, 어떤 그림, 뭐꿈 이럴 때가 있습니다. Or you get a few words, but you don't get all the details for some reason. 아니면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단어를 몇개 주시면서 모든 상세한 정보를 안 주실 때가 있습니다. 왠지 모르게 주께서 그렇게 하십니다. 그러게 말이야. Because that idea had to travel from another dimension to come into this dimension. 왜냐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아이디어는 다른 차원에서 여러분이 있는 차원으로 이게 전달이 되는 거니까. We try to understand what God is saying. We try to hear clearly. What is it you're really wanting, Lord, so that I can obey? 우리가 이런 것을 깨닫기 원하죠. 하나님, 명확히 주님께서 뭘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어떻게 순종해야 됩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보세를 보세요. 아니, 불타오르는 떨기 나무에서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음성이 나오면서, 뭐라 그럽니까? 그 시대에 아, 가장 있어. 강력한 왕, 오일. 바로 왕을 가서 대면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라지 오일. 한 개씩 먹는데 나는 세 개씩 먹고요. 어, 요런 캡슐류는, 어, 내가, 요런 캡슐류 있잖아요. 캡슐, 캡슐을 안 먹어요. 씹어서 뱉습니다. 예. 네. 어, 캡슐, 바살 끓어는 캡슐은 더안 먹고 이렇게 알맹이만 가루로만 털어 먹고 버립니다. 그래서 모세가 갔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는 그 놀라운 초자연적인 것을 비슷하게 바로의 마법사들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모세가 실망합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아, 주님이 하라는 걸 했는데 내 생각대로 이게 잘 진행이 되지 않아요. 그러므로 모세가 뭐합니까? 하나님께 다시 나가서 그가 실행해야 될 비전을 더 명확하게 또봤습니다자 원리는 이렇습니다. When it comes to executing what God has shown you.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걸 여러분이 실행할 때는 when the vision is tested, when trouble comes, when even your own people betray you. 비전이 테스트를 되고 어려움이 있고 심지어 여러분과 함께 있는 사람들도 여러분을 배신하면 go back to the God who gave you the commission. 여러분이 댁에 머시냐? 그 사명을 에당초 주신 주님께 돌아가십시오. Go back to the God for who gave you the commission and get more clarity. 그 사명을 주신 주님께 돌아가서 더 명확하게 받으십시오. So number two. 자, 이번두 번째. The idea or revelation you've received must become an organized thought. 여러분의 그 받은 아이디어나 계시는 조직적인 생각으로 되야 됩니다. You must be able to see how you're going to begin, how you're going to reach the goal and the steps in between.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목표에 도달하고 그 중간에 있는 단계들을 봐야 합니다. You can't just say to your team, I have a dream. 여러분은 팀원들에게 그냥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아, 나 꿈이 있어. The person who's building a great house doesn't say to the construction workers, I have a dream. 여러분 이 건축가도 그냥 이렇게 말하지 않죠. 아나 건축할 꿈이 있어. He doesn't just say, I imagine it might look like this. Just go do it. 여러분 이거 집 세우는 건물을 짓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아 내가 생각한 대 이렇게 그러니까 그냥 해버려 이러지 않아요. No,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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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ader must give the blueprint for the workers to follow. 안 됩니다. 그 일하는 사람들에게 건물 지는 청사진을 주면서 그걸 따라 하게 합니다. So uh, 그럼으로 여러분이 리더로서 비전이 있다면 <laughs> 여러분의 팀원들이 그걸 조직적인 생각 갖고 이행해 나갈 수 있게 해야 합니다. You can't just have a prayer or prophecy and then sit down and wait for God to do it. 여러분이 그냥 어떤 기도를 하고 아니면 어떤 예언을 받거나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 가지고 주께서 하실 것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This is the mistake we often make. God God has done his part. He's shown you something. Then we sit down and wait for him to do it. 여러분 우리가 하는 실수와 잘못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예언하셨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그냥 가만히 앉아 가지고 주께서 뭘 하실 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We celebrate that God showed us something and we think it's done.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게 있다. 그러면서 마치 일이 다 끝난 것처럼 축제해버리고 맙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뭘 보여주신 게 있으면 일이 끝난 게 아니라 그때부터 여러분의 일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일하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하나님이 뭘 하시도록 기다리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홍해 앞에 있을 때그 애굽 군인들이 병사들이 왔습니다. 이 크라이즈 오트 가든 과스트 모세스 와이어 유 크라이앙 오트 미 와이어 유 프레임 홍해 앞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야너왜 나한테 기도하고 있어? 왜 너가 그렇게 그냥 말만 하고 있어? Oh, if I was very religious I'd be angry with God for telling me to stop praying. 종교의 영에 속해 있는 사람이 이럴다 하님이 기도하지 말라 그때 굉장히 분노할 것 같아요. But God says to Moses, take what's in your hands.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 손에 있는 걸 가지고 Take your resources. 네가 갖고 있는 자원을 사용하라. Take your finances, your relationships. 즉 주께서 말씀하신 게 뭐예요 우리에게? 너희의 재정과 너희의 관계들 가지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걸 여러분이 잘 사용하고 실행할 때 초잔적인 역사 주님이 임하셨습니다. 우리 그 졸업생 중에 하나 유통기한이 지났어요. 네, 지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런 거 버리지 말고 유통기한이 지나도 먹을 수는 있어. 근데 어, 버리지 말고 응? 피부에 양보하는 거야, 피부에. 집에 가지고 열을 내세요. 열을 뜨거 어, 손바닥 뜨거 마르고, 어, 뜨거 이 이럴, 이럴 정도로 머리, 머리카락이 엄청 좋잖아. 아르간 오일이. 응? 머리카락이 엄청 좋은 거예요. 아르, 아르간 오일이 다 헤어 오일 성분이거든요. 피부, 로션 뭐 그런 거, 성분이고. 뭐. 이렇게, 목도 요즘, 목도 이렇게 바르고. 없어. 남으면 손등도 바르고. 그러니까 학교에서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제 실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들을 가르쳤습니다. 그 자매가 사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했어요. 근데 나가서 공동체에서 이걸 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누군가 그걸 할수 있도록 건물을 기증해줬고 또 사무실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는 겁니다. wow all these signs and wonders took place when we left the church building and began to cross the red sea <laughs> wow well, hallelujah hallelujah number three this god-inspired idea must be established in the minds of your team

많은 경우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무슨 아이디어를 받았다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같이 있는 주위 사람들 팀원들이 별로 감동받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laughs> 여러분이 엄청난 비전을 받고 여러분의 팀원들과 나눴는데 어떤 팀원들은 머물고 어떤 사람들은 떠나버려. 그럴 때 여러분의 반응이럴 수가 있죠. 아니 왜 나하고 이 비전을 이루지 않어? 왜 이거를 깨닫지 못하고 나를 돕지 않어? <laughs> reality is this. 자, 현실은 이겁니다. It was you that became pregnant with the f i t u r e 이 비전에 대해서 영적으로 임신한 사람은 바로 당신이었습니다. Nobody will love your baby as much as you will love the baby. 여러분. <laughs> 여러분의 자녀를 그 누구보다 여러분이 사랑합니다. You paid the price for that baby. 그 대가 지불을 여러분이 한 겁니다. 여러분의 그 자녀를 위하여. You carried that baby for nine months. 그리고 임신한 여인 같은 경우는 9개월 동안 그 아이를 태아를 뱃속에 지니고 있습니다. You went through the pain of receiving the idea and birthing it into this world. It's just like when people say, Aren't you impressed with my beautiful baby? <laughs> and I think in my mind, I don't know if that baby is so beautiful. <laughs> 사람은 그때 그 엄마나 아빠가 자기의 입닥을 때딴 사람은 마음속 생각죠. 아 별론데. Because it's not my baby. 왜냐면 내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생각합니다. Your team will never love and understand the baby quite as much as you the visionary will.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비전을 받은 사람은 여러분이 그것이 자기 자녀처럼 귀하지만 다른 사람은 그렇게 귀하게 보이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So do do? Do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우리 팀원들에게 우리가 받은 그 비전을 갖고 같이 열심히 동참하게